여러분들 제발 부탁인데 아까 뭐였어? 안 나요? 될 겁니다. 사기인가요? 이런 거 그냥 하지 마세요. 이거 왜 해 이거. 시간 남아도십니까? 가끔 보면은 주린이들이 그런 잘못된 게 있어요. 주린이들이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셜록 홈즈예요. 셜록 홈즈. 셜록 홈즈라 가지고 뭐 어떠한 이런 회사가 뭔가 돼 보이는 게 있다. 그러면은 이 되게 될 수 있는 실마리를 찾으려고 해요. 실마리를. 이걸 왜 찾는데? <laughs> 이걸 왜 찾냐고. 안 찾아도 돼. 이걸 왜 찾아? 아니 되어 있는 거 하고 사기 아닌 거 하면 되잖아. 아니 되어 있는 거 하라고. 왜 되어 있는 거 보기 싫어하는 건 도대체. 답답하네 이 사람들 진짜. 그러니까 안 나요. 그래 모니터님 잘 적어주셨네. <laughs> NC의 소프트 언제 올라올까요? 아니 게임이 없는데 뭐 어떻게 올라와. 재미가 없는데. 게임이 재밌어야 올라가지. 그렇지 않아요? 우리 가게 매출이 어떻게 올라갈까요? 맛이 있어야 올라가지. <laughs> 이건 똑같은 거잖아. 골 때립니다.